히든 포인트로 갈 거구만요. 오, 야, 뭐야. 지형을 모르시는 분들은 들어오기가. 오케이, 히트. 배스가 아닌데? <laughs> 스피너베이트 주변에 베이트 피시들이. <laughs> 안녕하세요, 창살이에요. 오늘은 지가 히든 포인트로 낚시를 갈 거구만요. 이 히든 포인트로 가는 길은 굉장히 험난합니다. 어제 비가 많이 와서 지금 수위가 많이 불어난 상태입니다. <laughs> 지금 이쪽에 진입을 성공한다면은 대박 조과가 나오지 않을까. 일단 이 앞에 마름이. 마름은 또 참을 수 없지. 오, 피딩하네. 비가 온 직후에 이런 오름 수위가 되면은 배스뿐만 아니에요. 배스도 그렇고 붕어도 그렇고 모든 어류들의 활성도가 확 올라가거든요. 오, 야, 뭐야. 깜짝이야. 배스가 아닌 것 같은데? 지금 제가 진입하는 포인트는 지형을 아시는 분들은 좀 수월하게 들어올 수 있지만 지형을 모르시는 분들은 들어올 수가 없는 포인트죠. 이쪽 포인트를 진입하고 싶으시다면 지형 숙지를 먼저 하시고 진입하시는 걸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금광지 지형 파악은 창살낚시 금광지 지형 영상을 보시면 기가 막히게 파악하실 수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이렇게 바람이 많이 불 때는 탑워터가 크게 의미가 없거든요. 왜냐면 이 물살에 그 탑워터의 액션이 묻힙니다. 크롤러 계열의 파장이 큰 루어들은 괜찮을 수 있어요. 하지만 버징 같은 거는 씨알도 안 먹히지 않을까. 자, 채터베이트.
지금 물골 라인을 채터베이트로 지져보고 있는데 반응이 썩 좋지 않네요. 지금 제 복장을 잠깐 보여드리자면 허벅지 장화입니다. 허벅지 장화로도 지금은 충분히 들어올 수 있다는 거. 하지만 이제 여기에서 물이 조금 더 차면은 그때는 못 들어와요. 지금 요 앞에 시커먼 녀석들이 다 붕어떼예요. 저런 붕어들 사이에 분명히 배스가 껴있을 겁니다. 오케이, 히트.
와우.
뭐야 이거?
싸늘하다.
배스가 아닌데? <laughs> 배스가 아니야, 배스가 아니야. <laughs>
사과야?
아하이, 떡붕어가. 어우, 어우, 떡붕어 잘가, 잘가. 안녕히 계세요. 어우, 어우, 손맛은 좋았다. 지금 붕어 이후로 반응이 없는데 어떤 루어를 던지든지 지금 베이트 피시가 계속 쫓아옵니다. 그거를 한번 이용을 해볼까 해서 지금 스피너베이트를 던져보고 있습니다. 스피너베이트에 베이트 피시들이 따라 붙으면은 그게 또 자연적인 알라바마 리그가 되는 거거든요.
입만 벌리면 그.
자연적인 알라바마, 자연적인 알라바마, 자연적인 알라바마다. 알라바마. 근데 안 무네. 여기가 이쪽 드롭라인 쪽을 살금살금. 오케이. 오, 이거 뭐야 이거. 오, 오, 힘 좋은데. 우후. 오야야야. <laughs> 자, 한여름인데도 불구하고 빵이 괜찮네요. 활발히 먹이 활동을 하는 녀석을 알라 스피너 베이트로 잡았습니다. 자, 이 스피너베이트 주변에 베이트 피시들이 막 따라와요. 그럼 이게 하나의 작은 베이트 볼이 되는 겁니다.
제가 아까 5시쯤에 왔는데 지금 좀 있으면 7시가 되네요. 슬슬 철수해 보겠습니다. 오늘 제가 낚시한 이 포인트는 저수율 55% 이전까지는 허벅지 장화로 들어오실만 할 겁니다. 다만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지형 숙지를 확실하게 하시고, 그리고 혼자 오지 마세요. 위험해요. 저수율 확인하는 방법이나 지형 확인하는 방법 같은 거는 제 채널의 다른 영상을 참고하시고요. 그럼 저는 또 다음에 찾아뵙겠습니다. 안녕.